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십일라저입니다. 이것은 버튼 컨트롤이 있는 벤치탑 ASE 광대역 광원입니다. ASE 광원의 동체 후면은 알에스 이삼이 인터페이스를 통해 백에서 이백사십 브이 위 넓은 전압 범위를 지원하며 소프트웨어 제어를 위해 사용자 정의할 수 있습니다. 단일 모드 광섬유는 플러그형이며 인터페이스가 쉽게 손상됩니다. 여기에 광섬유는 고정되어 있어 꽂을 수 없습니다. 전원을 조정할 수 있으며 조정 정확도는 일 밀리와트입니다. 이것은 C 플러스 L 밴드의 광대역 광원으로 파장 범위는 천오백이십팔에서 천육백삼 나노미터입니다. ASE 광대역 광원의 테스트 데이터 보고서. 다음은 스펙트로그램입니다. 평탄도는 육 데시벨입니다. ASE 광원을 켭니다. 전원을 켜면 엘시디의 전력 및 파장 범위가 표시됩니다. 전원 설정을 시작하려면 가운데 사각형 버튼을 누르십시오. 왼쪽 및 오른쪽 키는 조정할 숫자를 선택하는 데 사용됩니다. 위쪽 및 아래쪽 키는 값의 크기를 조정하는 데 사용됩니다. 마지막으로 가운데 사각형 버튼을 눌러 설정을 확인합니다. 키를 온으로 돌리면 활성 표시등이 켜지고 레이저 출력이 시작됨을 나타냅니다. 이 대역의 레이저는 인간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적외선입니다. 여기서 적외선 감응 필름을 사용하여 광점을 관찰합니다. 더 많은 레이저 제품을 찾으려면 십일라저로 이동하십시오.